밥은 먹고 댕기냐. 사진도. 옛날 사진들.
여기 아직 부산인 건가 봐.
정암동 철뚝길 마을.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. 젊은 사람들도 많고. 쫀디기도 있고 삐역삐역삐역 소리 나는 것도 있고. 도장.
이번에 뭐 잡았어요? 저리가.
예. 예, 이 철도길 하나 이걸 두고 양쪽으로 이런 관광지가 생기고 많은 젊은이들이 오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. 우리 오직예수 기념관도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이런 것을 좀 많이 거리를 좀 만들어서 예.
이번에 뭐 잡았어요? 저리가.
예, 이 철도길 하나 이걸 두고 양쪽으로 이런 관광지가 생기고 많은 젊은이들이 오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. 우리 오직예수 기념관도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이런 것을 좀 많이 거리를 좀 만들어서
가다가도 멀어지는 그녀. 나에게 기회를.
아, 이거 시간만 많으면 보고 싶어 좋은데.
재밌는 거 있나 보자. 피는 못 속여. 진짜 유전자는 못 속여.
여기 존이잖아.
왜? 가봐요 좀.
끌고 가세요. 그럼 따라갈게요. 너무 많아가지고.
너무 많아.
다 똑같은 거 아니야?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입구인데 우리
예, 옛날 추억의 거리입니다.
딱지예요. 끝났나 보다. 딱지예요.
옛날 과자 다 있으니까 하나씩 드세요. 재봉틀도 팔고 못나이도 팔아요. 이런 거 하나씩 사주세요. 관광 오셨으면.
라면 담당.
여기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니까 여기. 그렇지. 네. 그냥 한 판에 1,000원. 4개 하면 3,000원 해드려요. 엄마 잡아줄게. 엄마 그러면 앞으로까지 계속 오세요.
예, 이렇게 다 왔나? 예, 이렇게 해서 경암 철둑마을이 이렇게 해서 끝을 내게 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